안녕하세요. 싸이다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어제 말씀드린, 어, 삼각 수렴을, 어, 지금 일단은 내려와서 깨졌다가, 내려와서 깨졌다가 일단은 여기는 깨졌고, 하단 라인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돌파를 다시 올라와서 retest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어, 네. 그래서 현재는 지금 조금씩 뭐 올리고는 있지만, 일단 매수세보다는 매도세가 뭐 월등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있고, 또 하나는 매수 매도가 어쨌든 이날 이후로 좀 사라졌어요. 지금 좀 이제 쉬어가는, 쉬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글쎄요, 어, 딱히 지금 뭐 좋다 안 좋다의 기준보다는 시장이 뭔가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밖에는 어, 설명하기가 힘듭니다. 지금은 그래요. 음, 거래량을 보면, 어, 아직까지는 수렴에 가깝고, 이 하락분에 대한 수렴, 그쵸. 일단 여기를 돌파하고 올라오는 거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박스를 깰 것 같았으면 어제 진작 좀 깼어야 되는데 또 그러지도 못하고 다시 올리려다가 또 팔고. 그러니까 결국엔 어느 세력이 됐든 어느 집단은 사고 있어, 누군가는 사고 있어요. 누군가는 팔고 있고, 어쨌든 뭐 물론 당연한 거지만 아무튼 그렇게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 우리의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되느냐. 일단은 대기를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대기를 하셔야 되는 게 맞고, 어, 정 사시려고 하면 지금도 똑같아요. 여기, 여기를 뚫었을 때, 여기를 뚫었을 때, 혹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갔을 때, 여기 박스를 다시 뚫고 올라왔을 때 매수 전략은 유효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바라보는 거는 일단 이더리움 머지가 한 두 시간 정도 있으면 머지 업그레이드가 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의 어, 하락이 좀 나오지 않겠냐 보고 있는, 있는데, 근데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빠르게 올려 세우면 여기서 매수 들어가면 됩니다. 손절은 어디? 캔들에 대한 여기 구간 이렇게 매수를 잡고 손절을 잡고 들어가시면 되고, 박스 그냥 단순히 어, 별거 없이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간다 하면 여기서 여기 박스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고, 손절은 여기를 잡으시면 됩니다. 일단 전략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지금 사시는 건 좀 무리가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음, 손절가가 대략 한 사 퍼센트 정도 되고, 아, 손절가가 너무 음, 높네요. 일단 여기 돌파를 하면 이 녹색 선 잡으세요. 영 점 오 라인. 손절은 여기, 여기, 여기 녹색, 여기 영, 이십, 이십 점 오, 이십 점 오 케이 여기를 손절 라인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여기가 돌파 저거라서 네, 한 일 점 삼 퍼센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전략은 이렇게 세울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은 지금은 어쨌든 가장 좋은 건 관망이다. 관망이 지금은 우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 좀 이벤트들이 많아요. 마운트곡스 물량도 뭐 오늘부터 분배가 될 거다라는 또 엄청난 또 이게 뭐 그냥 루머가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진실이 될지 뭐 어쨌든 그렇고, 네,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는 한 시간 가까이 남았고 한 세 시쯤 보여집니다. 아무튼 잃지 말고 지금은 시드를 불리기보다는 시드를 지켜야 될 때니, 여기가 바닥이 될지 이 밑에가 한 번 더 내려가서 바닥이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지금 어, 대다수 아마 차트쟁이들은 거의 육 대 사 정도, 바닥가 아니다의 육 대 사를 보고 있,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 현물러들은 지금 뭐 현물러들은 지금 조금씩 매수를 하셔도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좀 길게 보시고. 근데 어, 리스크를 좀 감수를 그만큼 하셔야 됩니다. 리스크 감수를. 그렇지 않고서는 대기를 하시는 게 맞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찌되었던 잃지 않는 매매를 하시길 바라고요. 매수 전략은 잡혀, 잡아드렸고, 어, 아무쪼록 같이 수익 보는 우리 차트보스 채널 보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눌러주신 분들은 안 누르셔도 되고, 좋아요는 한 번씩 매 방송 때마다 보여, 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제 핸드폰 계속 알람이 울리네요. 이십 케이 알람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네, 아무튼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일 방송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